여자가 좋은데 어떡하라고. <laughs> 라순이 존재하긴 할걸요? 라즈 방송에 기다려봐. 통계 봐보면 있었던 것 같은데 없진 않았던 것 같아. 없진 않았어 진짜. <laughs> 아니 근데 오, 오 퍼센트 정도면 지금 육십 명이 본다는 전제하에 육십 명에 오 퍼센트면 몇 명이지? 육십 명에 오 퍼센트면 진짜 개적은 거 아니야? 야, 큰일 났네? 여자가 없겠다. <laughs> 노이 리미? 루비. 씨, 큰일 났다. 들켰다. 여자 없다. 여자 없다. 여자 없다. 없다 없다. 아씨, 됐다 됐다. 텄다 텄다. 자, 혹시 모르니까 미래의 라순이들에게 영상 편지를 하나 써둘까요? <clears throat> 라순아 안녕? 언니예요. 라순이가 여기까지 와서 저런 아싸들이랑 같이 끼고 노느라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언니가 진짜 잘 아껴주고 옆에서 잘 챙겨줄 테니까 라순이 안심하고 여기 앉아서 언니랑 같이 놀아도 돼요. 라순이 혹시 언니한테 관심 있으면 연락 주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 음. 네, 됐습니다. 나중에 라순이 오면 이거 보여주자.